고혈압은 현대 사회에서 매우 일반적인 건강 문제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혈압의 위험을 알고 있지만 실제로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고혈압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우리의 식단에 몇 가지 특정 식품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고혈압 예방을 위한 십일 가지 혈압을 조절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의 혈압을 관리하고 조절하기에 탁월한 영양소와 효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의 혈압을 안정시키고 건강한 혈액순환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지금부터 배워볼 고혈압 예방을 위한 십일 가지 혈압을 조절하는 음식이 어떤 것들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혈압 예방. 고혈압은 심혈관 질환의 가장 중요한 위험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의 식습관이나 다른 생활 습관을 통해 고혈압을 예방하거나 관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을 조절하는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일. 고칼륨 식품. 고칼륨 식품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 감자, 녹차, 아보카도, 호박 등은 고칼륨 식품의 예시입니다. 고칼륨 식품을 적절히 섭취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염분 섭취 제한. 이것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너무 많은 염분은 혈압을 상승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염분 섭취를 제한하는 것은 혈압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가급적이면 가공식품이나 소금 함량이 높은 음식을 피하고 조리 시 식품에 첨가하는 소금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삼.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지방을 함유하고 있으며 혈행을 원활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식사 시 올리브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사. 단백질. 단백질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보다 혈압 관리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대표적인 식물성 단백질 소스로는 콩, 토끼풀, 녹차, 아몬드 등이 있습니다. 단백질을 바탕으로 한 식사를 꾸준히 섭취하여 혈압을 관리하세요. 오. 마그네슘. 마그네슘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 아몬드, 호박, 아보카도, 파슬리 등은 마그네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충분히 공급되면 혈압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비타민씨. 비타민씨는 혈관을 강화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몽, 오렌지, 브로콜리, 파인애플 등은 비타민씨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씨가 알려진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칠. 칼슘. 칼슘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유, 치즈, 요거트 등은 칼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칼슘이 시멘트처럼 혈관을 강화해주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 녹차. 녹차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는 폴리페놀과 카테킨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루에 이 물결표 쌓인 세 잔의 녹차를 섭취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구. 쇠골새우. 쇠골새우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쇠골새우에는 타우린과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타우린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데 효과적이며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십. 달고 판매되는 과일. 달고 판매되는 과일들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파파야, 패션후르츠, 천혜향 등은 달고 판매되는 과일의 예시입니다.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 과일 내에는 다량의 영양소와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으며 혈압을 낮추는 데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일. 비밀 무기, 물. 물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매일 적절한 양의 물을 마시면 체액을 유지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dehydration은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충분한 물 섭취가 필요합니다. 고혈압 예방을 위해 혈압을 조절하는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칼륨 식품, 염분 제한, 올리브 오일, 단백질, 마그네슘, 비타민씨, 칼슘, 녹차, 쇠골새우, 달콤한 맛에 판매되는 과일, 그리고 물을 적절히 섭취하여 혈압을 조절하세요. 이러한 식습관 개선을 통해 건강한 혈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프에이큐. 혈압을 조절하는 음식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어떤 음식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중에는 과일과 야채, 고체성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들이 있습니다. 특히 포도, 바나나, 감귤류, 당근, 시금치, 브로콜리 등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채소를 다양하게 섭취하고 식이 다이어트를 지키는 것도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이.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는 음식은 무엇인가요? 고지방 식품, 고열량 음식, 고설탕 음료, 고철분 음식 등은 고혈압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특히 고열량 음식은 체중을 증가시켜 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며 과다한 소금 섭취도 혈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따라서 이러한 음식들은 가능한 한 제한해야 합니다. 삼. 어떤 영양소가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될까요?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 주요 영양소에는 칼륨, 마그네슘, 칼슘이 있습니다. 칼륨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바나나, 아보카도, 감자 등을 섭취하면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시금치, 호두, 아몬드 등에서 찾을 수 있으며 칼슘은 요구르트, 우유, 치즈 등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사. 혈압을 조절하기 위해 음식만으로 충분한가요? 음식은 혈압 조절에 중요하지만 단독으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혈압이 높은 경우 식이요법 외에도 생활습관 개선과 운동 등 다른 방법들을 함께 시도해야 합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금연 등을 실천하여 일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단은 어떤 것인가요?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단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과일과 야채, 곡물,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해야 합니다. 식단에는 양파, 계피, 생강, 마늘과 같은 허브와 양념들도 추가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고혈압 예방을 위해 신체 활동을 꾸준히 실천하고 체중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혈압을 조절하는 음식에 관한 에프에이큐를 안내드렸습니다. 혈압 조절에는 식단뿐만 아니라 건강한 생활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이 함께 필요하니 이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음식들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는지 알아보고 식단에 포함시켜 보세요. 그러나 혈압이 높다고 음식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